임진석입니다. 한국사 두 문자 암기팁. 오늘은 근대 태동기 조선 후기 경제편에 대한 음, 두 문자 암기팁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음, 영원한 주제입니다. 정말 많이 나오는 대동법. 이 대동법은요, 세금제도의 개편으로서 세부적인 내용들 파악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관련된 내용들 한번 두 문자로 어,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보자. 공인들의 마음이 선하대요. 뭐 연예인도 공인이고 여러 명망을 가지고 있는 이 공인들 마음이 선하신가 봐. 그래서 이 땅 투기를 좀 하시나 봅니다. 그래요. 시비 걸지 말까? 에이, 그래도 잘못하신 것 같은데. 아무튼 시비 걸지 말고요. 이분들이 돈 벌어가지고 돈 주시면은 거부하기에는 너무 큰 금액인 것 같아요. 돈으로 대돈, 대동단결이다. 예, 돈 많이 받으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그러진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자, 지금 우리가 보려고 하는 게 대동법이라는 제도입니다. 자, 이 대동법은 광해군 시기 때 처음으로 시행되어서 이후에 쭉 확대되고 음, 백여 년 뒤에 숙종 때 전국적으로 시행될 건데 확대 과정은 좀 이따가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 자, 이 대동법 뭔가요? 자, 이 대동법은요, 공납제도의 개편이에요. 공납, 곡물. 이 곡물제도 납부에 대한 내용이다. 이 시행 배경이다라고 하면은 바로 방납의 폐단. 음, 농민들의 부담이 너무 컸었다. 그래서 정해진 액수에서 열 배에서 백 배까지 이렇게 납부하도록 하는 문제점, 이런 폐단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세금제도 개혁으로 이어지게 되었다. 자, 이 공납제도 현물을 내던 것에서 이제 뭐냐, 쌀포 동전과 같은 현물이 아닌 현금의 역할하는 것으로 납부하는 제도로 변화되게 된다. 쌀포 동전이래요. 돈이다, 돈. 음. 쌀, 포, 음, 화폐 역할하는, 그리고 동전 화폐. 자, 이런 것들로 납부하도록 하는구나. 그리고 이 대동법은요, 기존에 호별로 내던 것에서 이 대동법은 호별로 내던, 집집마다 내는 제도였었다가 대동법의 시행을 계기로 하여 이제 어떡하냐, 토지 소유 기준으로 토지세로 개편되게 되죠. 토지세, 토지를 기준으로 하여 납부하는 제도로 바뀌게 되더라. 그래서 토지를 많이 갖고 있으면은 세금을 많이 내는 것, 토지가 없으면 세금을 안 내는, 이런 식으로 농민들의 부담을 완화시켜 주었다. 토지 소유를 기준으로 하는데 일결당 쌀 십이 두에 해당하는 쌀포 동전 이를 납부하도록 한 게 대동법이 되겠죠. 그리고 <coughs> 정부는 필요한 것을 이제 현물로 직접 걷는 게 아니라 공인을 통해서 음, 쌀포 동전을 걷고 공인을 통해서 이를 구매하게 되는구나. 공인이라는 이런 정부 물품 조달업자, 이들은 독점적 도매업인 도고로도 성장을 한다라고도 맞섰습니다. 그리고 이 대동법을 시행하기 위한 중앙관청으로서 선해, 선해청이라는 기관을 두게 되는구나. 그리고 이 공인들의 물품을 구매하니까 상품 화폐 경제가 변화 발전하게 되는 계기로 작용하게 된 음, 조선 후기 아주 중요한 세금제도 개혁이었었다. 바로 대동법이었습니다. 조금 더 보자 그러면. 이 대동법은 광해군 시기 때 처음으로 시행되는데 이게 시기별로 조금 조금씩 확대될 겁니다. 그리고 전국적으로 확대가 된다. 이렇게 시행, 전국적 시행까지 오래 걸리게 된 배경이다라고 하면은 당시 지배층 지주들의 반발이 있었기 때문이다. 어찌되었건 시간은 좀 지났으나 전국적으로 시행됐던 대동법. 시기별로 어떻게 음, 확대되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자. 자, 이 시기별로 확대는요. 어, 경기도 일대에서 광해군, 광해군 시기 때 경기도 일대에서 처음으로 시행이 됩니다. 그리고 관련 인물을 기억하셔야 되는데 인조 시기 때, 예, 인조 시기 때 조익, 조인, 조익, 예, 조익이란 사람이 건의를 하면서 이제, 음, 영, 그 시행되는 지역을 강원도로 확대하게 되고요. 효종 시기 때, 효종 시기 때는 김육이란 사람이 건의를 할 겁니다. 예, 그래서 김육을 알아두셔야 되겠어요. 자, 이 김육이란 사람의 건의에 의해서 이제 충청도, 전라도 일대에 확대되게 되고요. 음, 전국 쓱에서 주문하래요. 예, 인조인간들아 효도하려면 삼각김밥에 육개장 먹으라 이거지. 그치? 돈 아끼라 이거예요. 음, 돈 아껴서 효도하자. 전국에 쓱에서 주문하시래요. 숙종. 이 숙종 시기 때 전국적 시행으로 이어지게 된다. 자, 그래서 광해군 시기 때 요렇게 시행되던 것이 하나 둘씩 확대되고 있다라는 것, 그리고 관련된 왕의 포인트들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지금 대동법의 내용과 그 관련된 음, 확대 시기, 왕, 그리고 인물 요렇게까지 정리를 해봤습니다. 다음 주제입니다. 타조법과 도조법. 이게 뭐죠? 어, 농민들이, 소작 농민들이 땅 주인에게 소작료, 즉 지대를 내는데 이 지대를 납부하는 방식이 조선 전기의 타조법에서 조선 후기의 도조법으로 바뀌게 된다. 자, 내용 한번 볼게요.
타조 캐릭터 벙어리 장갑을 주문하자. 어이, 그래요? 좀 뭔가 깜찍한 것 같기도 하고, 음, 좀 유니크한 것 같기도 하고. 자, 근데 공동구매 하나 봐요. 반띵으로 비율을 정하자. 그치. 한 명이 독박 쓰면은 이거 호객님 호구되는 거죠. 이러면 안 된다. 어. 상품권은 정액권으로 떠주세요. 정액권으로 사려고 하나 봐요. 예, 떠주세요. 구매하려고요. 벙어리 장갑. 자, 타조법이에요. 이 타조법이 뭔데요? 병작반수제. 병작반수제는 어, 토지가 없는 농민이 토지가 있는 지주에게 땅을 빌리는데 땅을 빌리는 대가로 생산량의 절반을 납부하도록 하는 이렇게 비율을 정한 정률지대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하죠. 절반으로 납부한다. 그러니까 오십 대 오십, 지주한테 오십 퍼센트 주는 거예요. 이게 이제 타조법이었었다. 자, 이 타조법 같은 경우는요, 음, 절반으로 납부하도록 하는 이런 제도가 되겠고요. 예. 병작 반수제, 병작, 예, 조금 어거지 같긴 한데 아무튼 뭐 버려주셔야 되겠다. 병작 반수제 반띵으로 했다. 자, 이러한 제도를 바탕으로 하는 게 조선 전기의 음, 지대 납부 방식이었었지요. 그랬다가 조선 후기에 이르러서 이제 어떤 지대 방식으로 바꾸게 되냐? 음, 도제 도조법, 도조법으로 바뀌게 되지요. 이 도조법은요, 정액지대, 음, 비율을 정한 게 아니라 앞에서처럼 비율을 정한 게 아니라 액수를 정한 것, 음, 정해진 액수를 납부하고요, 지주에게. 나머지는 소작 농민이 모두 다 가져갈 수 있는 이런 제도다. 그래서 조선 후기에 생산력이 점점 높아지니까 바로 이 소작 농민의 몫이 늘어나는구나. 즉, 음, 소작농에게 유리한 방식, 이게 도조법이다. 근데 이 생산력이 갑자기 훅 떨어지면 어떡할 거예요. 그래서 이건 도박의 성격을 띠고 있는 게 바로 이제 도조법이다 라고 살펴봤었죠. 생산력은 왜 높아지나요? 조선 후기 때 이양법의 전국적인 시행 또는 보편화 또는 일반화, 예, 모내기법인 이양법이 전국적으로 시행되고요. 그 다음에 이모작도 성행하게 되고 밭농사 방식으로서는 뭐가 있나요? 고랑에다가 파종하는 바로 견종법이라는 제도, 이런 농업의 발전, 이런 농업의 발전과 연관해서 도조법의 시행을 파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보도록 하자. 조선 후기에 전래된 외래작물들이 있어요. 음, 이 외래작물들은 조선 전기, 즉 임진왜란 전에는 이 땅에 존재하지 않았었던 작물이다. 근데 임진왜란 이후에 우리나라 한반도로 전래됐었던 작물들 무엇이 있는가 한번 보도록 하자.
담배 피는 흡연자 안 돼! 감자튀김을 토마토 케첩에 찍어 먹으면은 좀 효능이 좋을까? 호박 고구마는 말이죠. 고추장에 그냥 한국인은 매운맛이다 찍어서 마-, 어, 이렇게 먹으시면은 괜찮지 않을까요? 예. 자, 조선 후기에 전래된 외래 작물, 이런 작물들이 조선 전기, 음, 이전에 나오면은 모두 오답이 되는 거예요. 담배, 임진왜란 이후에 우리나라에 전래되었다. 그 다음에 감자, 고구마. 어, 감자는 청으로부터, 고구마는 일본으로부터. 예, 고구마는 감저라고도 불렀습니다. 음, 이 감저의 재배법, 음, 고구마가 감저인데 이것을 재배하기 위한 각종 저서도 만들어지게 된다. 그 다음에 토마토, 호박, 고추 모두 다 조선 후기 때, 음, 외국에서 전래된 외래 작물이다. 시기를 파악하는 단서로서 보셔야 되겠습니다. 음, 이렇게 조선 후기 경제편을 마무리했습니다. 저는 사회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